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홍도사입니다. 오늘 이 집은 이십오 년 이월에 여기 도보 칠 분 거리에 장흥역이 생기거든요.
음,
음, 여기 장흥역 인근에서 가장 예쁜 집입니다.
항상 가장 예쁜 집만 소개하잖아요.
어? 저 예쁜 집만 소개하는 거 아시죠?
아니, 오늘 의상도 약간 시상식 오신 것 같은데.
연말이잖아요?
어, 실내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실입주금 삼천만 원에 이억대 중반의 집이에요. 근데 전실 사이즈 보셨어요?
와우.
신발장이 무려 열다섯 칸이 있어요.
아니, 홍도사님, 나 진짜 특이한 게, 나 허리 선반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네. 허리 선반 너무 멋있지 않아요?
네.
이렇게 시원하게 빠진 허리 선반 보셨어요?
본 적 없어요.
와, 너무 멋있죠? 응. 그리고 아래에 띄움 시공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음.
타일도 깨끗하게 이렇게 시공되어져 있어요. 네.
와, 너무 매력적이네요.
네.
아내가 궁금해요.
네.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이렇게 넓게 시공이 되어져 있어요.
와우. 와, 그런데요.
음.
제가 좀 놀란 게 있어요. 이게 망입유리거든요.
네. 이거 엄청 비싸잖아요.
예, 일반 유리의 거의 일곱, 여덟 배 정도 해요.
네. 중문 또한 이렇게 고급스럽게 시공되어져 있어요. 네.
신경 엄청 쓴 현장이네요.
맞아요.
예.
안쪽으로 돌아와 보시면 구조를 설명하기 전에 보시면 이렇게 템바보드가 다른 데는 조금 우드톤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집은 굉장히 무게감이 있게 이렇게 그레이톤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음, 음. 아, 너무 좋다.
네, 구조는 작은 방 일 번, 그리고 메인 욕실, 그리고 거실, 주방, 뒤쪽으로 안방과 작은 방 이 번이 되어 있거든요. 작은 방 일 번부터 보시죠.
와, 너무 큰데요?
작은 방 일 번이에요. 사이즈 진짜 좋죠.
네.
사이즈가 이쪽으로 삼천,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천팔백이에요.
삼천에 이천팔백 나와요?
네, 삼 미터 방이에요. 작은 방 일 번인데요.
와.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베란다가 있어요.
와, 여기 사이즈 넓네요.
어, 베란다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워시타워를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다용도실이 또 있거든요.
음.
그쪽에 워시타워 놓으셔도 되고. 다음은 메인 욕실로 한번 가보시죠.
네.
메인 욕실이에요.
와.
메인 욕실 사이즈 굉장히 넓죠.
네.
네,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기본적으로 샤워 공간 되어 있고 샤워 공간에도 거울이 시공되어져 있고요. 세면대랑 양변기랑 그리고 수건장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 집은 아무래도 조금 고급스럽고 무게감을 주다 보니까 이렇게 골드 프레임을 많이 사용했어요. 다음은 거실로 한번 가보시죠.
거실 어때요?
너무 넓다.
거실 진짜 넓죠? 사이즈가 이쪽으로는 사천이백, 그리고 소파월과 아트월이 오천삼백이나 나와요.
와, 미쳤다르.
오 미터 거실이요. 어, 굉장히 넓죠.
와. 예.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바닥 같은 경우에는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했고요. 지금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블 스타일로 폴리싱 타일로 멋스럽게 포인트를 주었어요. 음, 너무 멋있죠?
너무 좋다.
그리고 지금 소파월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마블 스타일로 이렇게 골드 프레임을 라인으로 넣어서 굉장히 세련되고 멋지게 시공을 해놨고요. 지금 자리 보시면은 지금 육 인용 카우치 소파 놓고도 지금 공간이 있거든요.
와우.
이 정도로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아니, 나 저는 진짜 놀랬어요.
네. 어, 어, <laughs> 오 미터라니까요?
거실 사이즈 보고. 그러니까요.
네.
홍도사님이 너무 작아 보여요.
너무 작아 보여요?
예.
<laughs> 그리고 조명도 보시면 라인 조명을 써가지고 굉장히 세련되게 이렇게 시공을 해놨어요.
오, 분위기 있다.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죠?
분위기 있어.
네.
음.
음. 그리고 에어컨 보셨어요?
아니, 저 에어컨 봤는데 이게 대형 집에만 들어가는 이게 에어컨이에요.
네.
포에이.
그쵸.
포에이 천정형 에어컨인데 이게 있음으로 인해서 주방하고 거실이 다 시원해지거든요.
거실과 주방이 다 시원하게 이렇게 중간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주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오늘의 주방. 주방 너무 이쁘죠?
네.
어, 주방 지금 아일랜드 식탁 보셨어요? 길이?
아, 한번 볼까요?
어, 어마어마하죠?
폭하고 길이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아일랜드 식탁 진짜 넓고, 그리고 이 상판 보셨어요? 마블 스타일로 이렇게 너무 고급스럽게 이렇게 시공되어져 있어요.
탐난다.
어, 너무 예쁘죠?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조 싱크홀이 있어가지고 조리하시면서도 간단하게 설거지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전 너무 예쁘죠?
<laughs> 너무 안기는 거 아니에요?
<laughs> 화이트 너무 예뻐요.
<laughs> 네.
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아래쪽에도 다 이렇게 수납장이 다 되어 있거든요. 음, 수납장 음, 너무 고급스럽게 시공되어져 있어요.
어우, 색상 너무 예쁘고 손잡이도 너무 예쁜데요? 음.
음, 이 집이 이억대 중반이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진짜 놀래고 있는데 오신 이유가 있어, 홍도사님이.
음, 역세권이라고요.
그럼요.
어.
학세권이기도 하죠.
<laughs> 어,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는 삼 구 인덕션 기본적으로 시공되어져 있고요. 지금 이 조리대 상판도 지금 아일랜드 식탁과 맞춰서 이렇게 마블 스타일로 해놨어요.
어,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하고 후드도 마음에 든다.
음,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나고요.
음.
지금 이쪽으로는 사각 싱크홀이 굉장히 크게 기본적으로 시공되어져 있고, 여기 수전도 화이트예요.
또 안길래 그래요?
<laughs> 그리고 환기창도 굉장히 시원하고 넓게 이렇게 시공되어져 있고요.
<laughs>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전자레인지랑 밥솥자리 있고요. 지금 수납장이랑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연한 그레이톤이 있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근데 수납이 되게 알차게 돼 있어요.
음. 맞아요.
네.
어, 수납이 굉장히 알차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짠!
와, 이거 해치 거네.
음, 너무 멋있죠?
예, 이거 진짜 한몫하네요.
네. 네.
여기 돈 아끼지 않은 집이에요.
맞아요. 음.
그런데 이억대 중반.
중반, 이억대 중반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쓰리도어 키친 핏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도 너무 예쁘네요.
너무 잘 어울리죠?
네.
얘가 auto open door랍니다.
오, 근데 주방에 좀 아쉬운 게 뭐 없어요?
음! 아쉬운 게 있어요?
네, 저 아쉬운 게 있는 것 같은데.
아쉬운 거 없죠.
아, 정말로요?
네.
예.
아쉬움 없이 기본적으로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 네.
와, 이 공간이 있었구나.
네, 여기 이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워시타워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 작은 방 일 번에 워시타워 놓으시고 여기는 뭐 재활용 박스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기대되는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안방으로 한번 와보시죠.
와.
안방 사이즈가 지금 양쪽으로 삼천삼백 나옵니다.
어, 그러면 삼천삼백에 삼천삼백 정사각형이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퀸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 공간이 양쪽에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뭐 협탁 놓으셔도 되고 침대를 약간 붙이시고 안마 의자 놓으셔도 되고요.
어, 그러네요.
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베드 월이 이렇게 템바보드로 아까 거실에서 보셨던 그레이톤으로 묵직하게 이렇게 멋스럽게 포인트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음.
음, 창문도 되게 넓고,
어, 지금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져 있고요.
아, 여기 너무 좋다.
네.
안방 분위기 너무 좋고,
네, 그 다음은 너무 멋스러운 공간입니다.
이야,
드레스룸이에요. 음.
너무 좋다.
그래서 지금 드레스룸과 안방 마스터룸과 이렇게 분리되어서 이렇게 공간을 따로 해놓았거든요. 분리되어 있는 거 너무 좋지 않아요?
예.
네. 그리고 부부 욕실 한번 보시면 부부 욕실이에요.
이게 부부 욕실이라고요?
네, 부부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하고 크게 다를 바 없어요. 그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어, 너무 놀랐어요, 저 지금.
네, 이쪽으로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샤워 공간 따로 있고 세면대랑 양변기, 그리고 아까 거실에서 보셨던 예쁜 수건장도 이렇게 시공되어져 있어요.
음, 너무 잘 돼 있고요.
네.
저는 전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이 집 이억대 중반이라는 게 솔직히 믿겨지지가 않거든요.
그쵸? 네.
예, 예.
너무 고급 자재들 다 사용했고요. 너무 세련되고 고급스럽고 멋지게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이 번 방으로 가보시죠.
네.
그리고 안방에서 나와서 작은 방 이 번으로 가시는 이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콘솔 같은 거 놓으셔도 다 되고 대형 액자를 걸으셔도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아요.
아,
네, 작은 방 이 번으로 가보실게요. 작은 방 이 번이에요.
하, 여기도 좋다.
여기도 좋죠. 여기도 사이즈 굉장히 좋은데요. 이쪽으로는 삼천사백이고요.
오.
이쪽으로는 이천팔백이에요.
삼천사백, 이천팔백.
네.
다 삼 미터가 넘네요.
네, 이 방도 삼 미터가 넘는 방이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요.
오, 그러네요.
음.
그리고 이렇게 간접등까지 이렇게 해놨네.
네. 정말 이 집은 시공하는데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러 가시죠. 왕도사님, 오늘 집 어떠셨나요?
네. 오늘의 집 정말 너무 좋았고요.
네.
홍도사님이 말씀하시는 가장 예쁜 집만 소개한다는 걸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가장 예쁜 집만 소개하는 홍도사입니다. 네.
네.
오늘 집도 제가 소개해드린 이 집도 여기는 실입주금 삼천만 원이면 되고요. 이억대 중반이에요. 그리고 또 내년 이십오 년 이월에 도보 칠 분 거리에 장흥역이 생기거든요. 여기는 역세권과 학세권과 편세권까지 모두 갖춘 집이에요. 음, 이 집이 궁금하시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이 이쁜 집 저 홍도사와 함께 집 보러 오시죠.